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 안내해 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90 신형 롱휠베이스 모델입니다. 실내가 널찍한 차량, 특히나 뒷좌석에서 편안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이고요. 파노라마 듀얼 선루프 옵션까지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개방감 좋은 G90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멋진 차량, 짧은 주행거리에 신차 보증까지 넉넉히 남은 차량인데요. 짧은 주행거리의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오늘 차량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차량을 직접 가지고 배송해드리는 홈 배송 서비스 실시하고 있고요. 저렴한 매매를 위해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편안하게 연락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G90 전문적으로 매매하고 있는 만큼 G90 신형 차량만 약 30여 대 사무실에 직접 보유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2차 저차 꼼꼼히 비교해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G90 차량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90 신형 3.5 터보 슈퍼차저 리무진 차량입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량이라 연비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2022년 4월에 등록한 2022년형 신차가 1억 8,329만원의 고가의 차량입니다. 짧은 주행거리 29,000km 주행한 차량이라 내부 외부 정말 깨끗하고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이고요. 신차 보증 또한 넉넉한 차량, 빠진 옵션 한 개도 없는 완벽한 풀옵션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의 무침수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는 개인 자가용의 차량이고요. 특히나 감가만 약 9천만원 가까이 되어져 있어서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찾으셨다면 신차급의 차량, 오늘의 차량 만나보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전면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317거에 7243 번호 메모해 두셔도 좋습니다. 직접 보유한 차량이라 허위 매물, 미끼 매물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전면부 모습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 바빌로체 브라운, 정말 고급스러운 차량입니다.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 전방 감지기와 함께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 되어져 있고요. 긴급제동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 덕분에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습니다. 크레스트 크롬 그릴 반짝반짝하게 되어져 있고요. Around view 모니터 적용되어져 있어서 차량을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습니다. 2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라 본넷 상부 모습 살펴보시게 되면 하자 없이 깨끗한 모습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본넷, 휀다, 범퍼 단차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라이트 보시게 되면 정말 투명도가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방 감지기 옵션과 함께 전면부 옵션 전부 적용되어 있어서 더욱더 멋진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 G90과 다르게 앞쪽 몰딩이 다르게 되어져 있는데요. 리무진에서는 이렇게 크롬 몰딩이 전체를 감싸고 있어서 더욱더 럭셔리한 모습, G90 일반형 모델과 차별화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편 넘어와서 라이트 보시더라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반짝반짝한 외관 약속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측면부 전체적인 모습 보시게 되면 이색 없이 단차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리무진 차량답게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전장의 길이가 상당히 길쭉하고 멋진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리무진에서만 볼 수 있는 리무진 전용 휠 적용되어져 있고요. 미쉐린 수입 타이어 적용되어져 있고 앞쪽 타이어는 약 70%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측면부 모습 자세히 보시게 되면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문콕 없이 깨끗하고요. 반대편 차량이 이렇게 비출 정도로 실루엣까지 확인할 수 있는 광택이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휠이 되어져 있어서 실내에서 조용하게 운행하실 수 있고요. 위쪽을 보시게 되면 듀얼 선루프 옵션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선루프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뒤쪽 휠도 보시게 되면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뒤쪽 타이어도 약 70% 가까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뒤엔다와 뒷범퍼 단차 없이 깨끗하고요. 제가 이렇게 비출 정도로 반짝반짝하고 좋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3m에서 5m 정도 떨어져서 보시게 되면 검정색 차량처럼 보이고요. 밝은 대산에서는 어두운 흑갈색 바빌로체 브라운 색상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후면으로 왔습니다. 후면 와서 보시게 되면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요. 안전한 사륜구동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상부 모습 보시게 되면 반짝반짝하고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져 있으니까 전동 트렁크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트렁크 공간 자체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트렁크 바닥을 들어서 보시게 되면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뒤쪽에 배터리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리무진 차량이라 연비가 안 좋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3.5 기본형 모델과 비교하셔도 연비가 뒤처지지 않는 연비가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후륜 조향 옵션이 있기 때문에 뉴턴을 할 때 짧게 턴을 해주는 특징이 있고요. 멀티 챔버 에어 서스펜션이 앞쪽 뒤쪽 네 바퀴 독립적으로 적용되는 만큼 편안하게 부드러운 승차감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큼지막한 리무진 차체에 큼지막한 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최신형의 트렌드에 맞게 팝업 손잡이 적용되어져 있어서 이런 부분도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무려 1억 8,300만원 가까이 되는 고가의 차량인데요. 깜깜한 약 9천만원 가까이 되어져 있는 29,000km 된 차량, 정말 가성비의 끝판왕인 차량입니다. 자, 외부 내부 하자 잡을 곳 없이 깨끗한 차량이었는데요. 외부는 이렇게 확인되셨으니까 저와 함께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서 꼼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실내 색상이 어두운 내장재로 되어져 있어서 관리하시기 편안한 특징이 있고요. 중후한 멋을 확인할 수 있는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실내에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 시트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세미 알린 나파 가죽 내장으로 고급스러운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ambient light도 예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만큼 원하시는 색상으로 조절하면서 예쁘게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대시보드 상단 쪽 보시게 되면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 신차 냄새가 나는 깨끗한 실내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카본 소재의 내장재 적용되어져 있고 메탈 매트릭스 패턴 옵션, 추가 옵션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실내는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깨끗하고요. 시트 컨디션 또한 정말 좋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도어 트림 보겠습니다. 도어 트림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메탈 매트릭스 카본 소재로 되어져 있는 만큼 이렇게 예쁜 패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추가 옵션으로 400만원 옵션인데요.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 추가 옵션 400만원짜리 옵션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이지 클로징 기능, 자동으로 문을 닫아주는 이지 클로징 기능 있는 차량이고요. 원터치로 올리게 되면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류와 함께 측면부를 보시게 되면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 옵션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빠진 옵션 없는 완벽한 풀옵션의 차량, 오늘의 차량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자, 후석으로 왔습니다. 후석 와서 보시게 되면 실내로 들어갔을 때 보시면 가니쉬 부분 깨끗하고요. 널찍한 실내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 종아리 받침까지 되는 리무진 의전용 시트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후석 rest 기능 있는 차량 오늘의 차량이고요. VIP 옵션 400만원 추가 옵션 적용되어져 있는 만큼 5대5 분할 시트 멀리 여행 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후석 듀얼 모니터도 추가 옵션으로 적용되어져 있고요. 위쪽을 보시게 되면 듀얼 선루프 추가 옵션도 되어져 있는 만큼 옵션 걱정 없는 차량, 풀옵션의 차량, 실내 또한 깨끗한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도어 트림 보겠습니다. 도어 트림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고요. 이지 클로징 기능과 메모리 시트, 앞좌석, 뒷좌석 모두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원터치로 올리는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와 한 번 더 올리게 되면 전동 커튼 적용되어져 있고요. 리무진 차량답게 뒤쪽에 널찍한 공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편안한 승차감을 위해서 리무진 의전 시트와 멀티 챔버 에어 서스펜션 멋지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썬루프 옵션까지 되어져 있어서 후석에 앉아서 운행 시, 장거리 운행 시 편안하게 차량을 운행하실 수 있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반대편 와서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청결하게 되어져 있고요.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고 ambient light 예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청결하고요. 시트는 좌측 우측 모두 깨끗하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뒤쪽에 LCD 창이 준비되어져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좌측 우측 모두 되는 차량이니까 이런 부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시트 컨디션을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깨끗하고 그리고 rest 기능 있는 차량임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마사지 시트 가능한데요. 좌측 우측 모두 이렇게 마사지 시트 가능한 차량이고 발 마사지 기능까지 되는 차량이라서 발 마사지 또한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마사지 기능이 가능한 차량, 오늘의 차량이고요. 리무진처럼 누워서 갈 수 있는 차량, 리무진처럼이 아니고 리무진이라 누워서 가면서 마사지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기 적용되어져 있고요. 누르기만 하면 문이 자동으로 닫혀주는 이지 클로징 기능과 여러가지 버튼들 준비되어져 있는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스크래치 없이 흠 없이 깨끗하게 되어져 있어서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뒤쪽에서 앞쪽을 보시게 되면 널찍한 실내 공간, 이렇게 발을 뻗어도 닿지 않을 만큼 널찍하고요. 더욱더 실내가 고급스럽게 되어져 있어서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위쪽을 보시게 되면 빌트인 캠 옵션 적용되어져 있고요. 위쪽을 보시게 되면 썬루프 옵션 덕분에 뒷좌석 승차 시 답답하지 않은 특징도 있습니다. 세미 알린 나파 가죽 소재로 편안한 승차감 느끼실 수 있고요. 위쪽을 보시게 되면 스웨드 가죽 내장재로 적용되어져 있고 담배 냄새 나지 않는 차량이니까 걱정 없이 보러 오셔도 좋습니다. 전체적인 내장재 신차급 컨디션으로 만나볼 수 있는 만큼 이렇게 짧은 주행거리 29,000km인 차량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부 외부 약속 드릴 수 있을 만큼 청결하니까 전국 어디에서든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운전석 와서 보시게 되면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 되어져 있고요. 메모리 시트와 auto window switch, easy closing 자동문 옵션 네 쪽 모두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보시면 가니쉬 부분 깨끗하고요. 22가지 방향으로 조절되는 에르고모션 시트 적용되어 있고 시트 컨디션 상당히 좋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크래쉬 패드 보겠습니다. 크래쉬 패드 보시게 되면 에어 서스펜션 덕분에 차체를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버튼 준비되어져 있고요. 특히나 비포장 가실 때 차체를 올려서 운행해 보신다면 더욱더 매력적인 옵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핸들 보시겠습니다. 핸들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고요. 블루투스 기능 가능한 차량이고 차간 거리 조절 스마트 센스 패키지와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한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으로 탔습니다. 운전석 타서 보시게 되면 전자계기판 적용되어져 있고요. 정확한 적산거리는 29,671km. 자, 5년에 12만 km까지니까 약 9만 km 가까이 진짜 많이 신차 보증이 남아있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증강현실 내비까지 되어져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증강현실 내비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증강현실 내비 보시게 되면 화면이 이렇게 증강현실로 이렇게 나오니까 계기판까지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방향지시 등을 넣게 되면 side view monitor 이렇게 선명하게 나오니까 이런 부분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개선형으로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풀 터치 스크린으로 준비되어져 있는 만큼 이렇게 개선형 내비게이션 풀 터치 스크린으로 편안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후진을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모니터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내 차량을 좁은 골목길을 가실 때 좌측 우측 이렇게 돌려가면서 운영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편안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메탈 매트릭스 패턴 상당히 고급스러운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일반형 우드 그레인이 아닌 카본 메탈 매트릭스 패턴 들어간 차량, 옵션 적용된 차량 만나시면 좋습니다. 자, 풀 오토 에어컨 준비되어져 있고요. 디퓨저 옵션 준비되어져 있고 핸들 열선 옵션 준비되어져 있고 공기청정기 옵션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자동차 키는 일반 키 2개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고요. 컵홀더 부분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알루미늄 코팅이 곳곳에 되어져 있는 만큼 스크래치 방지용으로 깨끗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좌측 우측 모두 가능한 차량이고 이지 클로징 기능, 마이바흐나 롤스로이스에서 볼 수 있는 이지 클로징 옵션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기 적용되어져 있고요. Drive Select view 모니터, 이지 클로징, 전자미션, 전자스틱까지 적용되어져 있는 풀옵션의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원격 시동 가능한 차량, 오늘의 차량인데요. 원격 시동 가능한 차량이고 자동 주차 출차할 수 있는 옵션 모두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옵션 걱정 없이 완벽한 풀옵션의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휠 복원과 유리막 코팅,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한 차량, 오늘의 차량이고요. 유리막 코팅 같은 경우에는 1년 가까이 품질 보증을 해드리니까 이렇게 품질 보증서도 챙기시면 좋습니다. 빌트인 캠 옵션과 썬루프 옵션, 뒤쪽 듀얼 모니터와 VIP 옵션, 에어 서스펜션까지 되어져 있는 완벽한 풀옵션의 차량, 썬루프 옵션까지 되어져 있는 매력적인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옵션 걱정 없는 차량, 완벽한 풀옵션의 차량, 마무리 영상에서 매력적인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3.5 슈퍼차저 롱휠베이스 모델입니다. 2022년 4월에 등록한 2022년형 신차가 1억 8,329만원의 고가의 차량입니다. 짧은 주행거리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인데요. 실주행거리가 29,000km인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의 용도 변경 이력 없는 개인 자가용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추가 옵션이 가득한 차량, 오늘의 차량인데요. 추가 옵션인 multi chamber 에어 서스펜션과 후륜 조향, 시그니처 셀렉션 옵션과 듀얼 선루프 옵션, 뒤쪽에 컴포트 패키지 옵션과 듀얼 모니터 옵션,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안마 시트까지 리무진 VIP 의전용 옵션까지 모두 섭렵되어져 있는 풀 옵션 차량입니다. 신차가가 무려 1억 8천만 원 상당하는 고가의 차량, 짧은 주행거리 2만 킬로대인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가성비 있는 가격, 전국 최저가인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 안내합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9,390만원입니다. 9,390만원에 가성비 있는 가격, 정말 많이 감가되어 있는 가격으로 안내해 드렸으니까 오늘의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제네시스 G90 전문적으로 매매하고 있으니까 제네시스 G90 신형 구매 예정이시라면 소중한 인연 만들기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이렇게 마무리 인사드리고요. 우리 아버님, 어머님 건강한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